안녕하세요 형님들, 길바닥 인생입니다. 현재 시간이 8시 50분입니다. 저녁을 먹으려고, 저녁 먹으면서 소주 한잔 하려고 이렇게 교촌치킨 시켰습니다. 제가 제일 좋아하는 거요, 교촌 이거 콤보에다가 밥 먹는 거. 그리고 이제 밥 먹으면서 소주도 한잔하고 딱 제일 깔끔해요 이게 먹기에는. 이제 오리지널 반반이죠. 우리 형님들은 식사는 하셨나 모르겠네. 뭐 아직까지 배달하고 계시는 형님도 있을 것이고, 퇴근해서 집에서 이제 쉬고 계신 분도 있을 것인데, 오늘 뭐 일이 별로 없었잖아요. 솔직히 배달도 하려고 했었는데 단가가 너무 안 좋더라고. 날도 뭐 따뜻하고. 단가도 안 좋고. 일단은 날이 따뜻하면 치킨값 벌려고도 다들 나오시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지. 근데 말도 안 되는 가격은 좀 안 들고 갔으면 좋지. 먹고 살려고 돈 벌러 나온다는데 그걸 말릴 사람은 없잖아요. 말릴 수도 없고. 하지만 조금 그래도 어느 정도는 적당한 선에서 좀 그런 것들만 들고 가면은 좋을 텐데, 뭐 그게 잘 안 되다 보니까 아무튼 뭐 이 꼴이 났죠. 그래도 오늘 뭐 다들 뭐 버신 분들은 잘 버셨을 겁니다. 나만 항상 못 벌고. 근데 이거 치킨을 입에 넣어가지고 발라 먹는 거 보면 진짜 신기해. 저는 그리고 또 장갑 껴서는 안 먹습니다. 손으로 안 먹어요. 무조건 젓가락으로 먹지. 비니장갑 끼면 비니장갑 막 달라붙고 이러잖아. 그게 너무 싫어. 그리고 뭐 끝까지 다 먹진 않고 대충 살만 이렇게 조집니다. 치킨의 예의가 아니라고 하죠, 이렇게 먹으면.
경기가 너무 안 좋습니다. 다다음 주 한 2주 뒤부터 또 명절인데, 명절 전에는 다들 바짝 버셔야 될 텐데, 그래야 따뜻한 명절 보내실 텐데 참 애로사항이 많네요. 또 내일은 춥다잖아. 한잔하세요. 오늘은 돈을 못 벌어서 집에서 먹는 겁니다. 나가면은 대리 써야 되지, 또 술값 나오지. 연은 씨, 아 씨발, 연은 닭이 이렇게 뭐 달라붙어 버렸냐? 아, 이게 지점마다 틀린 것 같아, 닭이. 아 씨, 이 집은 또 내 스타일이 아닌데, 닭 꼬라지가. 응? 양념도 덜 매콤한 것 같고. 응? 다리는 큰데 씨발 몸뚱이는 어디 뭐 연계를 갖다가 했나. 또 뭐 삐쩍 말랐어요? 치카사와. 바삭바삭하죠. 바삭바삭한데 잘못 먹으면 잇몸 작살나, 알지? 이 감자에 심 있잖아, 심. 그거 딱딱한 거 씨발 세로로 잘못 씹잖아, 잇몸 나가. 조심해서 씹어야 됩니다 또. 응? 막 씹다가는 이빨 벌어지고 그래요. 이 몇 천짜리 먹다가 몇십만 원 나올 수도 있어. 이빨 벌어져 가지고. 조심히 먹어요. 바삭하고 고소한데 조심히 먹어야 돼. 딱딱한 게 있어가지고. 아, 우리 형님들은 치밥 좋아하시나? 응? 치킨에 밥 먹는 주종 치킨집들이 있나요? 나는 이건데 그냥 밥이랑 먹기 제일 무난해서. 일단은 짭짤하니까. 아, 보면은 진짜 요즘 기사들이 많이 늘어났어. 기사들 많이 늘어났다는 게 딱 느낀 게 뭐냐면, 아까 강남에서 점심을 먹고 오더를 이제 잡으려고 켰잖아. 근데 오더가 없어. 있긴 있지. 있는데 요금도 다 내려갔고 오더량도 줄었잖아. 그러니까 이제 도로 사정이 좋아지면서 다 나온 거야, 진짜로. 그리고 오전에 안 나왔던 사람들이 이제 오전 늦게 나오면서 하루 돈을 벌어야 되니까 평소에 안 잡는 요금도 잡았을 거야. 응? 그러니까 그렇게 오더가 없더라고. 야, 나는 오더가 찍히지도 않아, 오늘. 와. 아, 짜증이 나서 들어왔습니다, 전. 남들 안 가는 오더. 진짜 남들 다 버린 오더. 그런 오더는 찍혀. 남들 다 버린 오더. 킥계의 미아원도 아니고 내가. 하지만 뭐 그런 오더를 졸라 해주더라고. 시간만 흘러가고 뭘 엮어서 나가자니 나가면 시간 잡아먹을 거고. 아싸리 그냥 뭐, 응? 또 파이팅 있게 그냥 내일 해도 되잖아. 오늘만 날도 아니고. 아, 그리고 자, 이제 형님들한테 하나 알려드릴 게 있는데, 제가 이제 여행이냐 먹방, 맛집 이런 데 가서 찍는 것도 이제 매주 한 편씩 찍으려고 합니다. 그래가지고 채널을 하나 새로 팠어요. 이게 알고리즘 때문에 채널을 하나 따로 팠습니다. 나의 이 강팬이신 우리 형님들, 나의 이 채널을 얼마나 구독을 하실지 궁금하지만 충분히 찾으실 수 있을 겁니다. 삼시한끼입니다. 삼시한끼. 세 끼 중에 한 끼 뭐 요런 뜻이에요. 그러니까 이제 한 끼만 올라간다 이거지. 예? 한 끼만 올라간다 이거예요. 이제 요거 채널을 해가지고 이쪽에는 이제 뭐 이렇게 집에서 먹는 거, 아니면은 어디 유명한 맛집, 이런 콘텐츠를 올리려고 합니다. 그리고 이제 뭐 먹으면서 라이브 하는 거는 이 채널로 라이브를 킬 거예요. 길바닥 인생으로는 안 하고. 그러니까 우리 형님들 얼마나 빠르게 구독을 하시고 댓글도 올라오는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소주 한잔 합시다, 형님들.
제가 그래도 돈을 잘 벌어야 이거 어디 저기 좋은 데서 먹는 모습 보여주고 이러는데 그러지 못해서 정말 죄송합니다, 형님들. 나는 근데 좀 그런 게 있더라고. 이게 오후에 오전부터 일을 해야 일이 되고 중간에 이제 일을 하려고 하면 일이 안 되더라고. 내 스스로가 늘어져. 그래가지고 일을 못 하겠더라고. 오늘도 그 케이스였어요. 솔직히 편하게 차 타고 갔다가 와서 오토바이로 바꿔 탄 다음에 갔는데 진짜 늘어지더라고. 밥 먹어보니까 늘어지더라고. 그러면서 좋아하는 요금 3만원 이상들 많이 떴어요, 강남에서. 근데 안 잡았더니 점점 더 나락으로 가더라. 야, 그거 봤어? 어떤 배달기사 남의 집 택배 뒤져서 가져가는 거? 뭐 24K 뭐 골드가 적혀 있어서 <laughs> 그거 쳐다보고 뒤져서 가던데, 카메라 찍혔던데. 아, 씨발 진짜 그지 새끼들 그런 그지 새끼가 없어요. 아니, 안 잡힌다고 생각해서 그 지랄을 하는 거야. 아니면은 진짜 금이면은 팔아먹고 한탕 시원하게 놀고 그런 다음에 뭐 징역 가려고 하는 거야. 대체 무슨 생각으로 사는지 모르겠어. 봐도 나이가 젊은 사람도 아니던데 나이가 많아 보이더라고 그분. 이거 어떻게 됐나 모르겠네. 후기가 없어. 좋은 일 하시는 배달기사도 있는데 반면 그냥 나쁜 짓 하는 배달기사도 많을 거야. 뉴스에 안 나와서 그렇지. 이제 뭐 성폭행범? 그리고 마약? 이렇게는 뭐 배달업계에 못 뛰어든대잖아. 어떻게 걸러내지? 범죄 이력 사실, 이제는 가입하려면은 범죄 이력 사실 확인서 뭐 이런 거를 경찰서에서 떼가지고 줘야 첨부를 해야 되나? 근데 그거는 위조해버리면은 똑같은 거 아니야? 위조해가지고 사진 찍어서 올리면 되잖아. 분명히 뭐 사진으로 찍어갖고 올리라고 할 텐데, 가입할 때. 그렇게 허술하게 만들진 않겠죠. 아니면 직접 서면으로 갖다 받던가, 아니면 범죄 이 조회를 해보겠다, 뭐 범죄 조회 해보겠다 그 동의서를 받겠죠 아마. 그렇게 하는 게 맞지. 사진 찍어 올려라 뭐 이건 아닐 거고.
치킨에 소주 한 병 먹는데 걸리는 시간은 솔직히 20분이면 됩니다. 오래 걸리지 않아요. 왜냐면 소주 한 병이 금방 줄어들거든. 그리고 또 집에서 먹으면은 술이 취해. 깝깝해가지고. 그런 포장마차 이런 데서 먹어줘야 술이 안 취합니다. 다음날도 괜찮고. 아, 이제 술도 얼마 없네요. 집에서는 소주 한 병이 제일 적당해. 소주 한 병이 다음날 안 먹은 거 같잖아. 집에서 소주 두 병, 세 병 먹으면 그건 알코올 중독이야. 알죠? 맨날 먹어도 알코올 중독이고. 딱 요렇게 그냥, 응? 한 병이 제일 적당합니다. 술 못 드시는 분은 아예 먹지 말고. 왜냐면 한 병을 다 먹을 거면 먹지만 한 병 못 먹을 거면은 아깝잖아. 따고 난 술은 먹으면 안 되거든. 그거 먹으면 진짜 애미애비도 못 알아봐. 그거 먹으면 안 돼. 근데 보면 또, 응? 자칭 또 주당이라는 사람들은 또 있잖아. 맥주 먹었던 거 냉장고 짱 박아놓고 다음날 또 꺼내 먹고 소주도 다음날 먹고 그러신 분들이 있어. 버려야지 그거를. 씨발 냉장고에 처박아두고 그걸 하루 지난 것도 뭐 그것도 술이라고 먹냐고. 술 맛을 모르는 거야. 그냥 알코올에만 의존을 하니까 그런 거야. 술 맛을 아는 사람은 절대 안 먹습니다. 그거 남는 거. 어차피 씨발 뭐 화공약품인데 이것도 그거를 뭐 하루 지난 거 다 빠진 거를 왜 먹냐고. 아우, 그거는 주당이 아니고 술 촛비입니다. 경상도로 따지면 술 촛비. 혹시나 내 구독자님 중에 뭐 그런 사람 없겠지? 그러면 안 됩니다. 암만 술을 먹을 수 있다 해도 그런 짓을 하면 안 돼요. 그거는 진짜 보기 흉한 짓이야 그게. 아, 씨발 내일 또 마의 수요일이네. 어떻게 해야 되나? 명절이 언제야? 명절이 이제 한 2주 남았나? 아마 다음 주 목요일부터 좀 바쁘겠네요. 설 특수는 다음 주 목요일부터 생길 것 같습니다. 근데 또 연휴가 길어가지고 공휴일 그거 껴가지고 연휴가 길어.
연휴가 길어버리면 명절 전에 못 벌잖아. 명절 전에 못 벌면 그냥 끝난 거야. 명절에 음식 배달해야 돼? 명절에 킥한다고 나오는 사람 없죠. 있는 사람도 있긴 있더라. 있는 사람도 있는데 그냥 밥 배달하는 게 나을걸. 명절에? 오히려 밥 배달이 돈 더 돼. 근데 가로로 넣어가지고 혓바닥에 올려놔서 좀 쪼개줘야 돼. 안 그러면 이빨 벌어집니다. 이거. 응? 또 우리 형님들 또. 우리 형님들은 어르신들이기 때문에 알려줘야 돼. 안 그러면 또 털려가지고 또 틀리할 수도 있다고. 이렇게 가로로 넣어야 돼. 이렇게 세로로 넣는 정신 나간 짓 하지 말고 이렇게 가로로. 이렇게. 아까 혓바닥에 얹어놔. 그래서 잘게 잘게, 잘게 잘게 부신 다음에 이제 어금니로 가서 씹어야 돼. 우리 형님들 아셨죠? 또 안 먹어본 거 먹어보다가 또 강냉이 털리지 말고. 나야 뭐 젊어갖고 강냉이 털려도 빨리빨리 갖다 꽂으면 되는데 우리 형님들은 안 되잖아. 그 공구리 벽이 약해가지고 고정을 잘 못해요. 자, 요거 먹고 이제 끝내겠습니다, 형님들. 내일 또 새로운 하루가 시작이 되니까 화이팅 하자고요. 이거 먹고. 다음에는 어떤 메뉴로 이렇게 영상을 봤으면 하는지를 메뉴를 댓글 달아주시면은 그 중에 한번 선정해서 그 메뉴로 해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냄새 나는 거 이런 거 그런 거는 메뉴에서 포함이 안 돼요. 내가 걸러. 아니, 적어주시면은 영상 찍어 가지고 올려드리겠습니다. 마지막 밥. 밥은 주작 좀 했어요. 밥 좀 덜었어. 밥을 너무 많이 펐더라고. 갖고 밥 좀 덜었습니다. 아우, 배가 불러가지고. 뭐 일한 게 없는데 배가 고픈 것도 웃긴 거죠. 자빠 자다가 6시 넘어가지고 일나가지고. 자, 아무튼 막잔입니다, 형님들. 이거 먹고 내일 또 화이팅 합시다. 내일 또 상큼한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, 형님들.